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 황성입니다. ps일렉트로닉스, 제가 와이팜 때부터 추적 관찰하며 이번 주 월요일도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단기 눌림목이 나올 수 있고 매매 타점까지 알려드렸는데 어떤 내용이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칠천백팔십 원 고점을 찍은 뒤 지금 단기 조정에 들어갔어요. 기술적 흐름 살펴보면서 앞으로 주가 어떻게 움직일지 짚어볼 텐데요. 음, 과거에 제 영상에서 이렇게 매집주로 계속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 사월달 와이팜 때부터 삼천 원대부터 이천팔백 원 눌림까지 분할 매수를 했어요. 최근에 칠천 원 부근까지 올라갔다면 거의 두 배 넘게 상승이 나왔는데, 차트 보면 지금 팔월 삼천 원대부터 시작된 급등세가 칠천 원까지 이어졌습니다. 현재 주가가 오천구백 원, 오천구백칠십 원 부근인데 고점 대비해서 한 십팔 퍼센트 정도 조정 중이에요. 단기선은 다 오늘 이탈을 했습니다. 음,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지지 테스트가 나올 걸로 예상하고 있는데, 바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육천 원 초반대 일 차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때 일 차, 어, 살짝 눌러주면 이십 일까지 분할 매수해 주시면 되고, 이 차 타점이 오천삼백 원 부근 여기 알려드렸었거든요. 오천 원 초반까지 분할 매수, 여기가 이 차 타점입니다. 아직 유효합니다. 외국인이 구월 대규모 순매수로 상승을 이끌었어요. 이건 뭐 ps일렉트로닉스뿐만 아니라 국내 장 거의 대부분 외인 수급이 이렇게 상승을 만들었었고요. 이십삼 일부터 차익 실현 매도세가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개인은 단기 급등 이후로 이렇게 조정 때 담고 있어요. 한마디로 전형적인 외인들이 이제 이익 실현 그리고 개인들이 유입, 전형적인 급등주 조정 패턴과 유사합니다. 한마디로 개인 매집 구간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 차 지금 지지 라인이죠. 일단 이십일선 요 육천 원부터 이십일선 요 사이 요 구간이 일 차 지지 라인이고요. 이 차는 오천삼백 원부터 오천 원 요 라인이 이 차입니다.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제가 분명히 언급드렸습니다. 그럼 저항대는 단기적으로 육천사백 원에서 육천오백 원 구간 여기가 단기 저항대예요. 일단 여기를 뚫어줘야, 어, 신고점으로 갈 수 있는데, 뚫어준다면 저는 칠천 원 이상 재돌파 가능해 보입니다. 알에스아이는 지금 과매수 구간에서 살짝 꺾였어요. 엠에이씨디 역시 시그널 선과 수렴하면서 조성, 이 조정이 좀 지속될 가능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한마디로 한 일, 이 주 정도 어, 거래량 감소하면서 일단은 오천칠백 원 지지 확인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탈되면 오천 원 초반까지 추가 조정 가능성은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결론적으로 단기 과열 해소가 진행 중이지만 뭐 중기 상승 추세는 아직 살아있다는 점이 핵심이에요. 급등 후 조정 구간이니까 당연히 분할 매수 원칙 지키면서 대응을 하셔야겠죠. 분할이 중요합니다. 한 호가에 다 담지 마세요. 시간이 한 일, 이 주 정도 걸릴 수도 있으니까 여유 있는 마음으로 다가가셨으면 좀 좋겠고요. 타점은 제가 계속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ps일렉트로닉스의 갑작스러운 호재나 악재가 나오더라도 제가 영상 또는 문자로 제가 사인을 드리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모멘텀은 여러 번 언급드렸습니다. 핵심 투자 포인트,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에이아이 서버 분야고요. 자율주행 및 전장 부품, 테슬라죠. 삼사백억 정도 신규 매출 예상되고 있습니다. 내년에 저는 매출이 더 큰 폭으로 늘어날 걸로 예상하고 있고, 최근에 로봇 관련 종목들 계속 순환매 중인데 분명히 아이티 기업한 로봇 팔 어, 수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로봇 섹터를 지금 타지 못하고 있는 게 좀 아쉽습니다. 제가 팔월 십삼일 날 삼천구백 원 부근 일 차 매수 사인, 거, 사인 드린 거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가 최근 엔비디아가 좀 주춤하면서 같이 좀 빠지고 있는데 실적만 보더라도 올해와 내년까지는 매출과 영업이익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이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펀더멘탈이 견고하다 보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펀더멘탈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재밌는 부분은 주가, 그러니까 시총은 이렇게 쭉 빠졌다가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천오백억 이하까지 눌렀다가 지금 한 이천칠백억까지 올라왔는데 매출 보시면 매출은 이천이십삼 년부터 꾸준하게 다시 늘고 있습니다. 아직 더 올라갈 괴리감이 남았다. 영업이익이 꺾인 게 좀 아쉬워요. 근데 영업이익이 꺾인 점은 여기 현금 흐름 보면 투자 현금 흐름, 회사가 대규모로 신사업 쪽으로 투자를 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꺾일 수밖에 없었다. 매출은 늘었지만 이 영업이익, 순이익이 꺾인 부분은 저는 내년부터, 그러니까 내년 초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걸로 보고 있다 보니 그것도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ps일렉트로닉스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계속 추적 관찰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ps일렉트로닉스에 몰빵하실 건 아니잖아요. 쉬고 있는 구간 동안 작년부터 저는 개미들이 잡다한 주식 이야기 유튜브 채널 운영하면서 텔레그램 채널에서 압도적인 수익을 많이 보여드렸고요. 최근에는 문자로 팔월 십삼일부터 이렇게 급등 종목 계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큰 자, 이 투자금이 크지 않으셔도 상관없어요. 뭐 천만 원 기준으로도 제가 알려드리는 비중과 매수, 매도가만 지켜주셔도 한 달 반 동안 지금 사백만 원 이상 수익이 났잖아요. 계좌 수익이 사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구독자분께 문자 꾸준하게 급등주 보내드리고 있는데 문자 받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설명과 댓글 고정해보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조사 진행하고 있어요. 황성의 진짜 주식 이야기라고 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여기 체크해 주시고 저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적어주시고 문자 받을 연락처 남겨주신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뭐 보여드리는 게 좀 편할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요 삼 일 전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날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어, 그러면 더보기나 아니면 댓글 고정해 보면 이렇게 네이버 폼 설문조사 진행 중이고요. 이게 체크 체크 해주시고 그리고 ps일렉트로닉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 대한 궁금증 있으면 여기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자 받을 연락처 정확하게 남겨주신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된다. 제가 오늘부터는 이제 비중을 드리는 게 아니라 복리 수익을 좀 극대화하기 위해서 비중 없이 종목 매매 타점을 잡아드릴 거예요. 어, 어떤 분야, 어떤, 어떤 식으로 나가냐. 종목을 제가 알려드리면 문자로 매수 이후로 매도하잖아요. 그럼 다음 종목이 나갈 겁니다. 하루에 두세 개 종목 이렇게 알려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소액으로도 뭐 천만 원이 안 된다, 이백만 원, 삼백만 원밖에 없다, 상관없습니다. 일단, 어, 제가 최대한, 어, 소액으로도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좀 알려드릴 거니까 꼭 수익이 목마르다 하시는 분들은 설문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 장이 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거의 양시장 이 퍼센트대 급락이 나오고 있는데 일시적으로 보고 있어요. 다음 주 월요일 정도 어느 정도 소화한 이후로 다시 반등이 나올 거니까 지금 이 눌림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